중소기업 재직자 우대 저축공제는 근로자의 저축액에 기업이 지원금을 더해 돌려주는 상품입니다. 지난해 10월 신설돼 현재까지 재직자 3만 6천여 명이 가입했습니다. 가입자는 5년간 월 50만 원씩 납입하면 약 4천만 원을 돌려받게 됩니다. 올해 결정된 은행의 우대금리는 연 4.5%입니다. 기업 지원금을 고려하면 연 11%대 적금에 가입해 5년간 약 33%의 수익률을 올리는 셈입니다. 가입자는 또 건강검진비와 휴가비, 교육비 등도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
건강검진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연간 한 2,000분 정도에게 20만 원 정도를 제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. 계약자분들한테 문자로 다 안내를 드리게 되면 그 문자에 받으신 계약자분들이 신청을 하시면 저희들이 선정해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다음 달 15일부터는 상품 취급 금융기관이 4개 시중은행으로 확대됩니다. 기업은행과 하나은행에 더해 앞으로 농협은행과 국민은행에서도 공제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. 공제 가입을 위해서는 근로자와 사업주가 월 납입액 등에 합의해 중소기업진흥공단에 통보해야 합니다. 근로자가 이후 직접 협약은행에 방문해 상품에 가입하면 됩니다.